오늘 경북도의회 도정질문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한 도 차원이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의원들의 요구가 이어졌습니다. 아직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포항 지진 이재민에 대한 해결책 마련도 촉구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경북 경제의 양대 축인 포항과 구미 지역의 경기 침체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의원들은 SK하이닉스가 수도권으로 가고 포항 블루밸리 산업단지가 텅텅 비는 등 기업의 경북 외면이 심화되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정부의 정책적 배려에 배제되고 도민 불만은 극에 도달해 있는 와중에 의회와 집행부가 함께 고뇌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또 세계적인 항공사인 보잉의 철수 결정으로 어려움에 빠진 영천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방안은 없는지 물었습니다.
영천을 중심으로 한 경북의 항공산업 벨트 육성과 통합신공항 추진 등 항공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답변에 나선 도지사는 다른 시도지사와 연대해 수도권 공장 신설 규제 법안 마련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보잉은 떠났지만 영천을 항공산업 허브로 만드는 사업은 계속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산 중형 민항기 개발과 관련해서는 우리 지역의 강점인 기계 부품 산업을 기반으로 하이테크 파크 지구를 조속히 개발해서 항공산업 육성의 계기로 삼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지사는 또 경북 홀대론과 경북 패싱론 등이 불거지고 있지만 과거 호남 정치권이 그랬던 것처럼 근성과 끈기로 난관을 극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호남을 벤치마킹하자. 우리 공무원들 늘 이야기합니다.
예.
호남이 정권이 없을 때도 예산이나 모든 정책을 많이 했으니까 우리가 천수답대로 하늘만 쳐다보는 게 아니고 우리 스스로 노력을 하겠다.
한편 포항 출신의 이재도 의원은 지진이 난 지 2년이 지났지만 이재민들은 아직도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며 도 차원의 해결책 마련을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지진 발생이 되고 난 다음에 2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저 우리 포항의 피해민들은 그 좁은 텐트 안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것을 물론 해당 시도 해야 되겠지만 우리 경북도도 어떠한 우리 지사님의 그 통 큰 행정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예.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